ちょっと待って。お元気ですか?
뭐 하신 거예요?
아니, 외놈이라면 반사적으로 고개를 돌렸을 텐데 외놈 아닌가 봐.
와, 역시 우리 자기는 똑똑해.
무엇이요? 아니 왜 연인들처럼 팔짱을 끼고 그런다냐?
어? 아니, 오포교님이 외놈 말을 해서. 어, <clears throat> 오포교님이 외놈 말을 해서 연, 연행하려고. 오포교님, 시국이 어느 때인데 지금 외놈 말을 쓰십니까? 당신을 연행합니다. <clears throat>
아니 무슨 포졸이 포교를 연행해. 아, 얘 요즘 완전 이상하네.
야, 마, 어? 야, 네가 감히 우리 조선을 우습게 봐? 어? 야, 무릎 꿇어!
불가한다.
야, 그거 웬 놈이냐?
아, 저 이놈이 저 산꼭대기 그 산꼭대기에서 그 지형을 살피고 말입니다. 이 지도를 이거 그리고 있었습니다. 어? 저, 이게 바로 어, 저놈한테 제가 압수한 지도입니다. 음. 한번 보십시오. 여기 저 부산 부산에서 쭉 올라오는 길 있지 않습니까?
오.
예, 여기 저 산이며 강이며 어, 관청 그리고 군사요 정지 이게 아주 중요한 데는 다 그려놨습니다, 이놈이.
오, 그렇네.
어?
응?
아니 이런 찢어 내 이놈아, 어? 각국이 호혜평등 원칙 아래, 어? 마땅히 평화롭게 살아야 되거늘, 어? 감히 니놈들이 우리 조선을 넘봐?
난 그런...
조용히, 조용히, 조용히 안 해? 어? 네가 무슨 할 말 있어? 조용히 해!
네 놈 이름이 뭐냐? 낙가무라냐? 야나가와냐?
아, 저놈 저 생긴 게 아주 쪼다처럼 생긴 게 저기 무라카와 쓰지 막았습니다.
그런 것들은 다 내 이름이 아니요.
아이고, 이놈 봐라. 응? 조선말 아주 또박또박하게 하네. 아, 이놈들 아주 치밀한 놈들이네. 어, 스피아이는 이 되게 사개 국어를 우습게 한다더니 정말 진짜네 이거. 어?
내 이름은 김정호요.
어? 김정호? 아, 어디서 많이 듣던 이름인데?
그러니까. 김정호라면은 대동요 지도를 그린 고산자 김정호 선생?
그렇소.
아이고, 아이고 선생님.
아이고,
아이고 선생님, 이게 죽을 죄를 졌습니다.
아이고, 용서해 주십시오. 야, 임마, 너는 임마 거동이 수상한 놈을 데리고 오랬지. 이렇게 나라를 위해서 희생하는 놈을, 아니 나라를 위해서 힘쓰시는 분을 잡으면 어떡하냐 임마. 아유 정말.
아, 저 명찰을 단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아, 저 김정호 선생님, 저기 저 우리 저 사또도 이 지도를 잘 그리십니다. 저 며칠 전만 해도 그 노랑 물감으로다가 그 한려수도를 이불에다가 쫙 그렸는데 아주 기, 기가 막혔어요. 그리고 가끔가다 저 그리고 저 소금도 얻으러 다니고 그럽니다.
조용히 해라잉.
뭘 조용히 해요?